자, 무서운 이야기에서 어, 잠깐, 잠깐, 잠깐. 무서운 이야기에서 제일 무서운 이야기 해준 사람한테는 퀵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여보세요. 이쁜 앙주님이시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이런 미친년이 다 있죠? 잠깐만. 얘기를 해도 재밌게 하는 사람이 있고 재미없게 하는 사람이 있는데. 이쁜 앙주님이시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무슨 얘기하면 되죠?
네네네. 어, 왠지 좀 기대되는데요?
아, 이거 혹시 들은, 들은 얘기일 수도 있어요.
어, 네, 알겠습니다.
저도 이제 들은 얘기인데,
네네.
남자 세 명이서 차를 타고 민둥산으로 여행을 갔어요.
네. 어디로 여행을 가요?
민둥산이요.
네.
차를 타고 산으로 갔는데, 애들이 아침에 가서 이제 저녁에 이제 차를 타고 내려오는데, 산 옆에 묘지가 있었어요.
네. 네.
묘지가 있었는데, 어떤 여자가 그 묘지를 보고 계속 서 있었대요. 근데 이 세 명이서, 남자 세 명이서, 여기는 이제 차 다니는 데도 없고, 이제 여기 버스도 없는데, 저 여자를 태워서 내려가야 되지 않냐. 그래서,
음.
여보세요?
어, 아, 듣고 있어요.
여보세요?
집중하느라. 어.
저 여자를 태워서 내려가야 되지 않냐.
음.
근데 한 명은, 아, 뭔가 무섭다고, 귀신 같다고, 그냥 내려가자 했는데, 남자 두 명이, 아, 그래도 태워서 내려가자.
음.
해서 가면 이제, 뒤에 두 명이 타고 있었고, 운전석에 한 명이 있었어요.
음.
그러면 뒤에 있는, 아, 에이비씨라고 칠게요.
음.
친구 A가 내렸어요.
음.
내려서 여자한테 갔는데, 막, 뭐, 뭐라 뭐라 말을 하는데, 여자를 안 데리고 오고, 그냥 자기 혼자만 차에 탄 거예요.
음.
그 친구 B씨가 왜 말이 없냐고, 왜 안 데리고 오냐고, 그럼 말을 안 하는 거예요.
음.
그 친구 B가 답답해서 내려서 그 여자한테 갔어요.
음.
갔는데, 친구 B도 가만히 있다가 자기 혼자 다시 오는 거예요.
음. 음.
그 친구 C가 왜 님 다시 혼자 왔냐 하니까 얘도 아무 말을 안 해요. 그 친구 C가 내려가지고 여자한테 갔어요.
음. 시가 갔어?
가가지고, 예, 친구 C가 갔어.
어.
가가지고 또 얘도 A, B랑 똑같이 가만히 있다가 다시 오는 거예요.
어.
그리고 시동을 걸고 그냥 내려가요. 여자를 안 태우고.
어.
그리고 다 내려가서 친구 A, B, C가 동시에 하는 말이 뭔 줄 알아요?
뭐래?
야, 봤어? 최진실?
어.
내가 알아요?
안 무섭나? 여보세요?
어, 무서워. 근데 왜 하필이면 최진실일까?
거기가 최진실이 죽었던 무덤이 있는 곳이에요. 묘지. 딴 얘기 하나 더 해드릴까요?
응,
이거는 안 믿으실지 모르겠는데 제가 직접 겪은 일이에요.
응,
제가 직접 겪은 일인데 제가 지금 나이가 스물세 살인데 초등학교 때 초등학교 사 학년 때 진짜 친한 친구가 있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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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걔 이름이 진호인데 김진호인데 보통 초등학교 때 친하면은 이제 그 걔 친구 엄마랑 우리 엄마랑 친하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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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 정도로 막 친했던 애인데 초등학교 사 학년 칠월 여름 방학 때 방학을 했는데 이제 진호라는 애가 여름 방학 숙제를 하다가 저녁에
응, 응,
너무 갑갑해가지고 베란다에 나갔대요.
응,
베란다에 나갔는데 걔 집이 십일 층인가? 십 층인가? 하여튼 그쯤이었는데 위층에서 엄청 싸우는 소리가 들렸대요.
응,
싸우는 소리가 들렸는데 초등학교 사 학년 때 막 호기심이 많잖아요.
응,
그래가지고 궁금해가지고 방충망을 열고 위를 이렇게 싹 쳐다봤는데 여자가 이렇게 떨어지는데 자기랑 눈이 마주친 거예요.
응,
그래가지고 애가 충격을 먹어가지고 아 소리를 지르고 막 그랬대요.
응,
그리고 이제 그런 일이 있던 뒤에 이제 개학을 했어요.
응,
저는 이제 그 사건을 모르죠.
응,
저도 그거 들은 건데 그 친구 엄마한테 그 개학을 했는데 걔가 학교를 안 나오는 거예요.
응,
그래서 무슨 일인가 싶어가지고 뭐 선생님이 담임 선생님이 하는 말로는 아 우리 진호가 많이 아파가지고
응,
학교를 못 나왔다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믿었죠. 어렸으니까.
응,
그렇게 해가지고 일주일, 이주 지났나? 학교를 계속 안 나왔는데 제가 이제 학교를 마치고 집에 갔는데 진호 어머니께서 저희 집에 와 계시는 거예요.
응,
그리고 우리 엄마랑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저도 옆에서 들으려고 이렇게 가만히 서 있는데 이제 뭐 어른들이 얘기하는데 뭘 듣냐고 빨리 방에 들어가라고 해가지고 방에 들어갔어요.
응, 응, 응,
일단 방에 들어가서 이제 방문을 살짝 열고 들었죠.
응,
막 진호 아줌마가 울면서 얘기하는데 아까 제가 방금 얘기한 걸로 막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응, 응, 응.
얘기하는데 아, 우리 진호 어떡하냐고 지금 애가 막 너무 무서워하고 지금 정신병원에 있대요. 그래가지고 뭐 일상생활도 안 된대요. 계속 잠만 자면 그 여자가 그 여자가 막 꿈에 나오고
그지. 응,
그래가지고 이제 그런 일이 있던 뒤에 이제 시간이 많이 흘렀어요, 이제.
응,
제가 중학교 이 학년 때인가 이제 전학을 갔는데, 이제 진호랑 애들 잊혀지고 아예 다 잊혀졌어요, 그냥.
응, 응,
그래서 시간이 지나고 이제 중학교를 졸업하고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고삼 때 이제 졸업, 졸업식 딱 끝나고 이제 일월 일일 날 있잖아요.
응,
그때 애들이랑 이제 쫑파티를 한다고 졸업 그거 술을 먹으러 왔어요.
응,
제가 부산에 사는데
어,
부산 서면에서 애들이랑 이제 고등학교 애들이랑 술을 먹는데
어,
이제 한 열두 시 다 됐을 때는 이제 애들이 집에 가야 되잖아요.
어.
이제 술 분위기가 이제 쫑이 날 때쯤에 이제 애들이 다 계산을 하고 내려가려고 하는데 얘가 너무 기나?
아, 깜짝아! 아, 깜짝아! 아, 깜짝아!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아, 개 깜짝이야. 아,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여보세요?
여보세요?
나 집이야. 아, 놀랬잖아. 너 때문에. 아, 지금, 아, 지금 방송에서 무서운 얘기하고 있는데 네가 갑자기 전화해가지고 놀랬잖아. 어, 나 이제 곧 꺼. 응, 연락할게. 응, 응. 어? 아, 진짜? 그래서 너 방송 안 해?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해봐.
네.
그래서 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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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자리가 쫑났어.
얘기가 좀 기나요?
쫑날 분위기였어. 거기서부터. 빨리, 빨리 해, 빨리, 빨리.
네, 정말 분위기였는데 이거 제가 무섭게 살리려고 해도 제가 직접 겪은 일이니까 그냥 제가 직접 겪은 일을 얘기를 해드리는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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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술값을 딱 계산하고 내려갔는데 제 폰에 전화가 오는 거예요. 모르는 번호로.
어,
그래가지고 애들을 다 보내고 화장실 가서 전화를 받았어요.
어,
전화를 받았는데 여보세요 하니까 어, 여보세요 뭐 자기가 진호래요 갑자기.
응,
뭐 진호가 누군데? 그러니까 뭐 어, 내다 내다 진호 라고 막 그래요.
응.
진호? 진호 하니까 갑자기 딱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때 제, 네, 그때 제가 딱 떠오른 친구는 그냥, 그냥 초등학교 때 반짝 친구.
초등학교 때 친구. 어, 어,
그런 일이 있던, 그러니까 제 머릿속에 이제 지워졌죠. 팔 년이 지났는데.
어, 어, 어,
그래가지고, 아, 진짜 오랜만이라고, 뭐 하고 사냐고 하니까, 뭐 자기는 그냥 이런저런, 그럭저럭 산대요.
응, 응,
아, 그렇냐고. 니 뭐 하냐길래, 뭐 이제 졸업해서 술 먹고 있다고.
응,
어, 그럼 오랜만에 한번 보재요, 갑자기.
응.
그때 내가 얘를 안 봤어야 됐어. 근데 그때는 몰랐으니까.
어, 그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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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재, 보재.
응, 그래서 이제 나 서면이라고, 닌 어디냐고 하니까, 아, 자기는 연산동인데 가깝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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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기가 택시 타고 여기로 온대요.
지금 온대?
아, 오라고. 응.
어,
열두 시가 다 됐는데 오라고 해가지고 내가 일 번가에 일 번가 담보 앞에 있을 테니까, 오라텔 앞에 있을 테니까 그리고 택시 타고 오라고 해가지고 내가 애들을 다 보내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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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한 십 분이 지났나? 제 앞에 택시가 딱 서는 거예요.
어, 어.
혹시 얘인가? 해가지고 딱 봤더니 저를 딱 알아보는 거예요.
알아봐?
네.
알아보겠지. 얼굴이 변했겠어?
딱 알아보는데 난 못 알아보겠어.
아, 진짜?
키가 백팔십이 살짝 넘고 얼굴은 뭐 안경을 썼는데 얘가 뭐 진호인지 그건 잘 모르고 자기가 진호하고 하니까 믿어야지 뭐 어쩌겠어요.
어, 어,
어, 계속 자세히 보니까 또 진호 같기도 해요.
어,
그래가지고 만나가지고 아 반갑다 하면서 뭐 악수나 하고 하니까 뭐 이러지 말고 뭐 술집 가서 얘기나 하재요.
어,
그래가지고 룸술집을 들어갔는데 안주 시켜놓고 막 소주를 먹다가 계속 먹다가 한 소주 두 병 먹었나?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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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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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다시, 다시. 안주 시켜놓고 소주를 먹다. 아, 잠깐만. 심살, 삭, 살, 수술, 벌써 열 개 팬가입 넣어. 뭐, 안주 시켜놓고 소주를 먹다. 거기부터.
네. 먹다가 이제 술을 한 두 병, 세 병 먹었나?
아, 미안해, 미안해. 응, 응,
얘랑 얘기를 하다가 갑자기 초등학교 이후로 할 얘기가 없는 거예요.
응,
그때부터 얘를 안 봤으니까.
응, 응, 응.
그렇죠? 근데 갑자기 제 몸에 온몸에 소름이 돋는 거예요.
왜?
왜 돋냐면은 이제 그걸 알아가지고 걔가 떨어진 여자랑 눈이 마주쳐서 막 이랬던 게 갑자기 생각이 난 거죠.
어, 어,
그래서 제가 그걸 얘기를 조심스럽게 꺼냈어요.
어,
야, 너 그때 이런 일이 있었는데 그때 뒤로 내가 전학을 가서 니랑 이렇게 연락이 끊겼다.
어, 어, 어,
그래서 어떻게 됐냐.
어,
갑자기 걔가 조용히 한 십 초 아무 말 안 하는 거예요.
어,
그러더니 진지하게 제 이름을 싹 부르더니 민서가 부르더니
어,
지금 내가 하는 말을 네가 좀 믿어줬으면 좋겠다.
어. 어, 야, 잠깐 무서워, 잠깐만. 아, 나 너무 무섭다. 어, 그래서. 어, 말해, 말해, 말해.
네. 네가 진짜 단짝 친구였으니까
어,
얘기를 하는데 다짜고짜 저한테 이러는 거예요. 민서가 나 귀신 본다? 이러는 거예요.
응,
이게 무슨 귀신 싱 하나 까먹는 소리도 아니고 갑자기 술 먹다가 자기가 귀신을 본다는데 솔직히 좀 웃겼어요.
응,
아니 그게 뭔 개소리냐고. 그렇게 말을 하진 않았지만 얘가 그렇게 진지하게 얘기를 하니까
응,
아 진짜 이러면서 계속 그렇게 긍정적이게 이렇게 말을 했죠. 아 그래서 뭐 네가 귀신을 보는데 어, 자기가 귀신을 보는데 솔직히 니, 내가 그때 그 사건 기억하지 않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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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기억하고 있다.
응,
그래가지고 그때 후부터 내가 계속 귀신을 보고 그때는 내가 무서운데 지금은 내가 이거를 운명적으로 생각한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응,
뭐 샬라샬라 하는데 솔직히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렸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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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냥 장난인 줄 알고.
응,
근데 얘가 막 우는 거예요. 막.
응,
막 울면서 막 술이 돼서 우는 건지 모르겠는데 그때까지 자기는 너무 힘들었고 자기 주변에 친구도 없대요.
응, 응, 응,
학교도 안 다녔고 계속 병원에서 치료만 받고
응,
그래가지고 갑자기 네 생각이 나서 전화를 했다는데
응.
그래서 술을 이제 계속 먹다가 이제 더 이상 못 먹겠어가지고 그때가 한 새벽 한 시였나?
응, 응,
쯤 됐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나가서 집에 가려고 이제 딱 했는데 제가 돈이 없는 거예요, 마침.
응, 응,
집이 멀어가지고 택시를 타고 가야 되는데.
응, 응,
그래가지고 갑자기 진호가 이러는 거예요. 아, 밤도 늦었고 하니까
응,
자기 집에 가서 자재요.
응, 어, 응,
아, 근데 제가 그때도 취해가지고 제 집에 가서 자면 안 되는 거였는데 아, 자기 집, 예, 연산동이고 하니까 그래서 택시 타고 가면은 뭐 얼마 안 나온다.
응, 응, 가서 잤지. 응, 응,
자기 집에서 하룻밤만 자고 내일 뭐 첫차 타고 가든 그건 알아서 하고 일단 가자.
응, 응, 응.
택시 타고 걔 집에 갔어요.
아, 갔어, 갔어.
택시 타고 걔 집에 갔는데 아니 기, 집이 이상한 거예요. 이렇게 산길을 이렇게 올라가는데
걔가 원래 살던 집이 있었을 거 아니야, 초등학교 때.
예, 근데 거기랑 다른 집이에요.
어, 어.
다른 아예 산길을 이렇게 막 타고 올라가는데 그런 길 있잖아요.
산을 갔다고. 어.
막 아파트 산을 깎아서 만든 아파트 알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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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주위에 산밖에 없고 딱 그거예요.
어, 어,
산길을 이렇게 계속 타고 올라가는데 그때 새벽이라서 가로등만 이렇게 몇 개 켜져 있고 차도 안 다니는 거예요.
어. 응,
그래서 계속 타고 올라가는데 옆에 뭐 병원 이런 거밖에 안 보이고
응,
타고 올라가는데 한 십 분 갔나? 어떤 아파트 단지에 내렸어요.
응,
아파트 단지에 내려가가지고 이제 택시에서 계산하고 내렸는데 와 진짜 불이 싹 다 꺼지는 거예요. 거기 상가가 몇 개 있는데 아파트 주민들이 하는 거라서 이제 열두 시가 넘으면 이제 문을 다 닫아요, 거기가.
응, 응,
내려가지고 이제 이거 단지가 삼 단지가 있었는데 일 단지, 이 단지, 삼 단지가 있었어요.
응, 응,
근데 걔 집이 이 단지인데 왜 니그 집 앞에 가서 안 내리냐 하니까 택시가 그까지 안에 들어가지 못한대.
응,
그 단지 옆에 내려가가지고 걔 집에 걸어갔어요.
응,
걸어갔는데 아, 진짜 가로등도 몇 개 다 안 켜지고 막 듬성듬성 이렇게 막 켜져 있는 거예요. 진짜 무서운 거야.
응, 응,
그래가지고 진호가 앞에 걷고 내가 뒤에 걸었는데 무서워가지고 이제 계속 걔 뒤를 따라 걷다가 갑자기 진호가 다 멈추는 거예요.
응, 응,
그 뒤를 이렇게 쓱 쳐다봐요.
응,
저도 이렇게 뒤를 쓱 쳐다보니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응,
그리고 아무 말 안 하고 다시 걸어요.
응,
갑자기 멈추는 거예요, 또.
응,
또 뒤를 이렇게 쳐다봐요.
응.
그만 따라오세요, 이러는 거예요, 갑자기.
아, 왜 그래? 미친놈인가 봐.
아, 진짜 또라이인 줄 알았어요, 진짜. 얘가 장난으로 이러나 보다, 술 먹어가지고.
응, 응, 응,
그래가지고 다시 자기 집 쪽으로 걸어가고 있는데 다시 멈춰요.
응,
뒤를 이번에 안 쳐다봐요. 안 쳐다보고 멈춘 상태에서 이러는 거예요. 아, 진짜 그만 따라오세요. 이러는 거예요.
응.
그때부터 아, 이거 진짜 장난 아니다. 온몸에 소름이 다 돋는 거예요.
진짜 그래가지고 걔가 갑자기 그 말을 한 번 딱 하고 다시 걸어가는데 걔 집에 앞에 도착을 했어요. 아직도 기억나. 백삼 동.
응,
백삼 동을 딱 들어가더니 걔 집이 십삼 층인가 십사 층이었어요. 근데 또 재수없게 엘리베이터가 이 층에 있는 거야.
응,
일 층에 있었으면 바로 타고 올라가면 되잖아요. 그 기다리는 시간도 무서웠어요.
응, 응,
그 이 층에서 이제 엘리베이터를 딱 눌렀는데 진짜 아무 말 안 하고 저희들이 가만히 서 있었거든요.
응, 응,
근데 진호가 갑자기 저한테 이래요. 아, 민석아, 왜? 하니까 뒤에 쳐다보지 마라. 이러는 거예요.
응,
왜? 이러니까 내 말 들어라. 뒤에 쳐다보지 마. 니도 느꼈잖아. 이렇게 뭘 느껴 하니까 두 번만 하면 이렇게 두 뒤에 쳐다보지 마. 이러길래. 근데 사람 하지 말라고 하면은 그런 거 있잖아요. 막 호기심이라기보다는 왠지 뒤에 쳐다봐야 될 것 같고 막 그런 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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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잠시만요.
응. 뭐야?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어, 뭐야?
어디까지 얘기했죠?
뒤에 쳐다보지 말라고. 근데 사람이 뒤에 쳐다보지 말라 그러면은 뭔가 쳐다보고 싶은 게 있다고.
예. 그래서 제가 뒤를 쳐다봤어요.
응.
진짜 장난 안 치고 진짜 저 오줌 쌀 뻔했어요. 사람이 서 있는데,
뒤에?
뒤에 사람이 서 있는데,
어,
일단 여자예요.
어,
여잔데, 까만색 원피스를 입고 있는 거예요.
어,
까만색 원피스를 입고 있는데, 엄청 큰 가방을 메고 있어요.
어,
엄청 큰 가방을 메고 있고, 보통 사람들이 생각하는 귀신이면 다리가 없잖아요.
어,
근데 밑에 봤는데 다리가 있어요.
응,
다리도 있고, 저를 쳐다보는 게 아니라 이렇게 살짝 밑으로 사십오 도 각도 이렇게 살짝 숙이고 밑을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응. 그러니까 사람 같았다 이거지?
너무 무서워. 네, 그냥 사람 같았어요, 그냥.
응,
살짝 어두워가지고 잘 안 보였는데, 아, 여기 사는 그냥 주민인가 보다 하고 생각하고, 이제 그때도 무서웠죠.
응, 응,
그리고 제가 이제 뒤를 딱 쳐다보고 그 여자를 보고 진호를 쳐다봤어요.
응,
진호가 저를 쳐다보면서 표정을 찡그리는 거예요.
응,
아씨 이러는 거예요.
응,
엘리베이터 가면서 일 층에 도착을 했어요.
응.
일 층에 도착을 해서 진호가 타고 제가 타고 그 여자가 탔어요.
탔어?
그러니까 예.
어,
진호가 이제 그 엘리베이터 버튼 누르는 데 있잖아요.
어,
버튼 누르는 데 있는데 걔가 거길 타고 이제 제가 제 진호 뒤에 타고 제 옆에 그 여자가 탔어요.
어,
진호가 이제 십삼 층을 누르고 그 여자가 보통 무서운 얘기 같은 경우에는 뭐 저희가 십삼 층을 누르면은 십일 층을 눌러서 막, 막 뛰어 올라오는 막 그런 거잖아요.
어, 응,
근데 그 여자가 한 층 위 십사 층을 누르는 거예요.
응,
아, 그냥 십사 층 사는 여잔가 보다 싶고 해가지고 이제 저희가 어, 이제 십삼 층에 도착을 했어요.
응, 응,
십삼 층에 도착을 해가지고 내렸죠.
응.
내려서 이제 진호가 이제 집에 가려고 비밀번호를 치고 있는데 십사 층인가 금방 도착하잖아요.
응. 응.
그럼 위에 엘리베이터 문 여는 소리가 들려요.
응.
근데 보통 사람이 내리면은 발자국 소리도 들려야 되고 그리고 센서가 켜져야 되잖아요.
응. 응.
발자국 소리도 안 들리고 위에 센서도 안 켜지는 거예요.
응. 응.
진짜 너무 무서워가지고. 근데 또 사람이란 게 또 위 층 막 궁금하잖아요.
응.
분명히.